안녕하세요. 올리브입니다. 이번에 배울 이중 모음에 해당하는 발음 기호는요. A 소문자와 I 대문자 모양의 기호가 나란히 오는 모음입니다. A 소문자는 아 소리를 내고 I 대문자는 A 소리를 내는데요. 정확한 발음은 아에 해당하는 소리는요. 위아래로 너무 입을 크게 벌리진 마시고요. 편안하게 아 라고 발음하시고 I 대문자는요. 이에 해당하는 소리나 턱을 아래로 뚝 떨어뜨리면서 입이 에 모양으로 벌어질 만큼요. 벌리면서 소리는 이라고 소리냅니다. 짧게요. 에. 약간 이, 에 소리 들어있는 소리가 들리죠? 왜냐하면 입 모양은 에 모양 그리고 소리는 이라고 소리를 내기 때문에 두 소리가 다 들어가 있어야 맞습니다. 에 이렇게요. 아는 어렵지 않으니까 그죠? 이 하는 소리만 두 번 해보겠습니다. 턱 아래로 뚝 떨어뜨리면서 입이 에 모양 정도까지 벌어지게 벌립니다. 에, 에. 네, 이 에, 에 소리 들어있는 이 소리가 나면 맞게 발음하시는 거예요. 그래서 이어서 I, I, 그러니까 아, 이, 이라고 입 끝 당겨서 아, 이라고 발음하시면 안 되고요. I, I 라고 턱을 아래로 좀 내리시는 건데요. 아 소리니까 입이 조금 더 벌어집니다. 그리고 이 할 때 그것보단 조금 오므려들지만 아까 에 소리에 해당하는 그 입 모양까지만 입을 작게 만드시면 되겠습니다. I, I, 그죠? 조금 더 크게 그리고 조금 작게 오므리면서 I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 단어로 읽으면서 실전에서 연습해 볼게요. I, 네, I라고 발음기호 그대로 연습한 거에 해당하는 단어인데요. I 두 번 같이 해보겠습니다. I, I. 네, eye, 눈이라는 뜻의 단어고요. 다음은 네, I 시작해서요. 스로 끝나는 ice. Ice, 얼음이란 뜻의 단어입니다. 두 번 연습합니다. Ice, ice. 다음 단어는 idle, idle, 게으른이란 뜻의 단어인데요. Idle, 여기 D 밑에 이 체크 표시 보이시죠? 이 표시는 flap D에 해당하는 표시입니다. D를 원래는 D가 D 소리를 가지고 있지만 D라고 발음하지 않고 부드럽게 R라고 발음합니다. 그래서 idle이 아니고 idle 이렇게 R 소리로 발음해서 두 번 읽어볼게요. Idle, Idle. 네, 다음은 네, idea라는 뜻의 단어입니다. 발음 두 번 같이 해볼게요. Idea, idea. 네, id 할 때요. 여기 점점 길게 발음합니다. 그래서 id 하고 어, 마름, 마무리 되어지고요. Idea 이렇게 발음되어지는데요. 아, 이 할 때 이 이 하는 소리 있죠. 이와 에 소리, 에 모양으로 이 소리를 내는 이 소리와요. 여기 D 옆에 보시면 I 소문자 있죠. 이 발음은 입꼬리를 당겨서 이 하는 소리입니다. 그래서 I, D, E 할 때는 이를 가까이 모으시고요. 입 끝 당기면서 E 하고 길게 발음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Idea 이렇게요. 다음 단어는 이제 I가 뒤에 오는 단어들입니다. Hi라는 단어예요. 안녕이란 뜻이고요. 발음 두 번 같이 해보겠습니다. Hi, hi. 네, 이것도 hi, e 하고 입 끝을 당겨서 hi, e라고 하시면 안 되죠. e와 에 소리 같이 날 수 있게 hi. 입을 에 모양만큼은 벌린 상태에서 e로 끝나야 합니다. Hi. 네, 이렇게요. 다음은 buy, 사다라는 뜻의 단어 발음입니다. Buy, buy. 네, 아 한 다음에 이 할 때요. 입을 다 오므리시면 안 되고요. 좀 벌려놓은 상태로 조금 작게만 만드시면 돼요. Buy 이렇게요. Buy. 네. 다음 단어 역시 I로 끝납니다. Tie, 묶다라는 뜻이고요. 두 번 하겠습니다. Tie, tie. 네. 이어지는 단어는 site예요. 위치라는 뜻의 단어입니다. Site, site. 두 번 연습 같이 해보셨고요. 다음 단어는 wife, 예, 아내라는 뜻의 단어입니다. 또 I 하고요. 마지막에 할 때 토끼 이빨 윗니 아랫입술 편안하게 안쪽에 닿든 중간이든 편안하게 닿는 부분에 지그시 대시고 해주세요. 너무 앞니로 입술 앞쪽으로 많이 이렇게 물으시려고 하지 마시고요. 두 번 발음해 보겠습니다. Wife, wife. 네, 다음 단어는 diet입니다. 다이어트. 앞에 I 들어간 일, 첫 번째 음절의 강세가 여기 강세 표시입니다. 그래서 앞에 강하게 읽어서요. Diet 라고 두 번 연습해 볼게요. Diet, diet. 네, 다음은 네, wi-fi 많이 아시죠? 인터넷 wi-fi. 여기에도 I, I 다 들어갑니다. 강세 첫 번째 음절이 있으니까요. Wi-fi 이렇게 발음해야 되겠죠. 두 번 하겠습니다. Wi-fi, Wi-fi. 마지막 단어는요. 자전거입니다. Bicycle. 자전거에도 buy 앞에 I 들어있습니다. 강세 역시 일음절에 있고요. 두 번 천천히 발음해 보겠습니다. Bicycle, bicycle. 네, 제가 여기 bicycle, K는 원래 크 소리 나잖아요. Bicycle 하지 않고 bicycle, 예, 끄, 쌍기역에 해당하는 된소리로 발음했습니다. Bicycle 하고 윽 하는 숨참기가 들어가거든요. 그래서 숨참기 다음에 이 크 발음 소리는 된소리로 되어지는 현상이에요. 그래서 bicycle 이렇게 끄 하는 된소리로 발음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네, 이중모음 아이 발음. 여기서 이제 중요한 부분은요. 이 아 소리는 잘 되실 거고요. 에 할 때 입술 이렇게 입 모양은 에 해당하는 모양까지만 오므리셔서 I, I 이렇게 발음하시는 연습을 하시면서 단어를 읽으면서 연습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, 이가 아니고, 그쵸? I, I, 에 하면서 이의 에 소리가 같이 들어가 있도록 발음을 하시면서 단어들을 네, I, ice, idle, idea, hi. 네, hi 할 때도 원어민들이요, 그죠? Hi, 이 이렇게 소리가 되지 않고 hi, hi 이렇게 들리는 거 들어보셨을 건데요. 입을 다 다물지 않고, 그죠? 입을 에 소리만큼의 벌리고 있기 때문에 hi 이런 소리가 나는 겁니다. 네, 여기까지 I 소리 이중모음 같이 배우고 연습해봤습니다. Practice makes perfect입니다. 연습 계속 하셔서요. 입에 익숙해질 때까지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. 수고 많으셨습니다. 올리브만큼 영어 할 수 있을 때까지 함께 파이팅 하세요. Thank you for watching. Have a great day.